별반짝 특공대.
번개별이 밝아오네. 여러분을 만나는 날. 번개별의 친구들이 아주 많이 기다렸죠. 얘들아, 준비됐지?
준비됐어?
우리 셋이 힘을 합치면 뭐든지 할 수 있지. 별반짝 특공대 변신!
변신! 도움이 필요한 곳에
우리들이 간다! 오늘은 우리가 번개별 친구들을 돕는 영웅이 되는 거야.
좋아! 우리는 별
반짝 특공대 출발! 가자! <laughs>
사실 재밌어. 고기만 먹고 야채는 먹지 않았더니 응가가 잘 나오지 않소. 혹시 좀 도와줄 수 있겠소?
음, 그럼 우리가 응가가 잘 나오게 노래를 불러줄게.
그래.
준비됐지?
준비됐어? 우리는 별
반짝 특공대!
응가를 도와주는 노래.
응가를 도와주는 율동. 친구들도 함께해요.
즐거운 응가 시간, 야채를 많이 먹고 신나게 뛰어놀면 잘 나와요. 즐거운 응가, 즐거운 응가, 트위스트 트위스트 랄랄라.
나왔어?
조금만 더 해볼게.
힘내.
응가.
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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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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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? 난 아기를 재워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?
지금이야! 별반짝 특공대 출동! 아기 재우기도 문제 없어.
딸랑딸랑. 잘 자라 내 아기, 내 귀여운 아기, 아름다운 장미꽃 너를 둘러 피었네. 잘 자라 내 아기, 밤새 편히 쉬고 아침이 창 앞에 찾아올 때까지.
아휴, 다행이다. 별반짝 특공대 고마워. 너희들은 오늘 나의 영웅이야. <laughs>